새롭고 독특하며 모험적인 여행지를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발칸반도의 숨겨진 보석 몬테네그로를 주목해보세요. 몬테네그로는 햇살과 아름다움이 가득한 나라로 무려 이백구십 킬로미터가 넘는 해안선을 자랑합니다. 이곳의 인구는 칠십만 명이 차에 되지 않지만 매년 방문하는 관광객은 백만 명을 훌쩍 넘습니다. 몬테네그로에서는 해변을 자유롭게 거닐 수 있으며 옷을 입지 않아도 누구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이곳이 정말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반짝이는 아드리아 해안에서부터 웅장한 산맥, 깊은 계곡, 그리고 고즈넉한 고대 도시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몬테네그로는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완벽한 여행지일 뿐만 아니라 역사와 문화를 소중히 여기는 이들에게도 최고의 낙원입니다. 고대 요새와 웅장한 교회를 비롯해 오랜 세월 간직해온 역사적 유산을 고스란히 보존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사실 몬테네그로에는 전 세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특별한 놀라움이 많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특별한 나라 몬테네그로를 함께 여행해 봅시다. 십오 번 몬테네그로의 세계에서 가장 게으른 대회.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누가 가장 오래 누워 있을 수 있는지 겨루는 게으름 대회는 발칸반도 남동부의 작은 나라 몬테네그로의 브레즈나라는 휴양 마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서른여덟 살의 두브라브카 악식이라는 참가자는 이 대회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무려 백십칠 시간 동안 연속으로 누워 있으면서 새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대회는 몬테네그로 사람들은 게으르다는 고정관념을 풍자하기 위해 열두 해 전 아드리아 해안에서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매년 몬테네그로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인 니크시치 외곽의 브레즈나 마을에서 정기적으로 개최되고 있습니다. 이 대회의 상금은 누워있는 시간에 비례하여 지급됩니다. 대회 규칙에 따르면 참가자는 절대 일어나거나 앉을 수 없으며 반드시 누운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규칙을 어기면 즉시 실격 처리됩니다. 참가자들은 여덟 시간마다 열 분 동안 화장실에 갈 수 있는 기회를 한 번 가질 수 있으나 경우에 따라 그마저도 허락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대회 중에는 책을 읽거나 휴대전화, 노트북을 사용할 수 있지만 반드시 누운 채로만 해야 합니다. 십사 번 몬테네그로의 누드 해변. 몬테네그로는 웅장한 자연의 아름다움으로 잘 알려져 있을 뿐만 아니라 자유롭고 친근한 분위기로도 유명합니다. 이런 분위기는 의류 선택 자유 해변에서 더욱 잘 느낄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여행객들이 복장 규정에 얽매이지 않고 자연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이 해변에서 지켜야 할 유일한 규칙은 단 하나, 편안하게 즐기라는 것입니다. 특히 추천할 만한 장소는 야즈 해변입니다. 이곳은 누드 수영을 즐기기에 완벽한 해변으로 부드바 근처에 위치해 있습니다. 야즈 해변은 맑고 투명한 바닷물과 아름다운 자연경관으로 유명하며 옷을 입지 않는 것을 선호하는 사람들을 위한 지정구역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 해변은 많은 유명 인사들이 방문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으니 파파라치에게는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또 다른 추천 장소는 젠스카 플라자 해변입니다.
이곳은 몬테네그로에서 가장 유명한 누드 해변 중 하나로 울친 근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젠스카 플라자는 맑고 투명한 바닷물, 황금빛 모래, 평화로운 분위기로 유명한 한적한 해변입니다. 이 해변은 여성 전용 구역으로 어린 남자아이조차 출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다만 갈매기를 조심해야 합니다. 이곳 갈매기들은 샌드위치나 비키니를 잽싸게 채워가는 습관이 있으니까요. 몬테네그로의 누드 해변에서는 일반적으로 누드 사진 촬영이 허용되지만 지켜야 할 규칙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허가받지 않은 촬영은 금지되며 성희롱, 노골적인 응시, 부적절한 발언 등은 절대 허용되지 않습니다. 십삼 번 놀랍도록 친절한 사람들. 몬테네그로에 발을 딛는 순간 따뜻한 미소와 힘찬 악수가 여러분을 반겨줄 것입니다. 이곳에서는 이것이 일반적인 인사법으로 존중과 친근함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처음 만나는 사람일지라도 망설이지 말고 손을 내밀어 인사를 건네보세요. 몬테네그로 사람들은 단순하고 여유로운 삶을 추구하며 이는 시간에 대한 태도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만약 시간을 엄격히 지키는 문화를 가진 나라에서 오셨다면 이곳의 느긋한 삶의 리듬에 약간 놀랄 수도 있습니다. 약속은 종종 늦게 시작되고 대부분의 활동은 자유롭고 유연하게 진행됩니다. 이곳에서 정말 편안하게 여행을 즐기고 싶다면 서두르지 마세요. 지금은 휴가 중이니까요. 라는 마음가짐을 잊지 마세요. 몬테네그로 사람들은 자유와 독립을 소중히 여기며 여가 시간에는 등산, 하이킹, 카약 타기 같은 야외 활동을 즐깁니다. 또한 이들은 자신들의 역사와 문화유산에 깊은 자부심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관광객들과 기꺼이 나누는 것을 매우 좋아합니다. 몬테네그로 사람들과 대화할 때는 인내심을 가지고 이곳의 느긋한 분위기에 잘 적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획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더라도 서두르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것에 도전해보세요. 몬테네그로 사람들은 언제나 여행객들이 그들의 문화와 전통 행사에 함께 참여하는 것을 환영합니다. 십이 번 풍요로운 몬테네그로 요리. 몬테네그로의 요리는 지중해의 섬세한 풍미가 어우러진 보물 상자와 같습니다. 여행자들은 이곳에서 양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가금류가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는 다채로운 요리의 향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몬테네그로를 방문하게 된다면 반드시 파술리를 맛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파술리는 몬테네그로의 전통적인 콩수프로 흰콩, 소고기 또는 양고기, 당근, 양파, 다양한 향신료를 넣어 끓인 따뜻한 음식입니다. 파술리는 보통 빵이나 밥과 함께 제공됩니다. 이 나라에서는 바클라바도 매우 유명합니다. 바클라바는 얇은 반죽을 여러 겹 쌓아 올린 후 호두, 아몬드, 피스타치오 같은 견과류를 가득 채워 꿀과 향신료를 듬뿍 뿌려 만든 달콤한 페이스트리입니다. 투파이아 역시 꼭 맛봐야 할 전통 디저트입니다. 투파이아는 구운 사과 속을 호두와 건포도로 채운 후 꿀과 계피를 얹어 완성하는 달콤한 후식으로 보통 아이스크림이나 요거트와 함께 제공됩니다. 와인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몬테네그로의 가장 유명한 레드 와인을 추천합니다. 이 레드 와인은 브라낙 포도로 만들어지며 깊고 풍부한 맛에 살짝 쌉쌀한 풍미가 더해져 메인 요리와 잘 어울립니다. 또한 크르스타츠라는 몬테네그로의 화이트 와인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크르스타츠 포도로 만들어진 이 와인은 상쾌하고 가볍게 마실 수 있는 맛을 자랑하며 주로 해산물이나 샐러드와 함께 즐겨 마십니다. 십일 번 몬테네그로의 매우 낮은 범죄율. 몬테네그로는 범죄율이 매우 낮은 나라로 이곳에서의 생활은 상당히 안전한 편입니다. 몬테네그로의 폭력 범죄는 다른 나라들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매우 낮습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근거로 미국 국무부는 몬테네그로를 레벨 오십원 안전 국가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몬테네그로의 범죄율은 특히 폭력 범죄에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범죄 통계 사이트인 넘버에 따르면 몬테네그로의 범죄 지수는 이십육 점 삼일로 세계 평균인 사십팔 점 팔육보다 현저히 낮은 수치입니다. 이 말은 몬테네그로를 여행하는 관광객들이 치안 문제에 대한 걱정 없이 편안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몬테네그로는 여성과 아이들에게도 안전한 여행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만 일부 지역에서는 동성 커플이 공공장소에서 애정을 표현할 경우 가끔 불편한 시선을 받을 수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몬테네그로의 범죄율이 낮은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몬테네그로 정부가 공공안전 유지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경찰 역시 충분한 장비와 체계적인 훈련을 통해 범죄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또한 몬테네그로 사람들은 강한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있으며 서로를 돌보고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기꺼이 돕는 따뜻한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십 번 몬테네그로의 자연과 기후. 기후는 몬테네그로 사람들의 일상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몬테네그로는 비교적 작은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지역에 따라 매우 다양한 기후를 자랑합니다. 아름다운 아드리아 해안 지역은 전형적인 지중해성 기후로 여름에는 따뜻하고 건조하며 기온이 삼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해변을 거닐기에 완벽한 날씨입니다. 하지만 겨울에는 기온이 사 도에서 십일 도까지 떨어지며 구월부터 다음 해 사월까지 강수량이 매우 많은 편입니다. 내륙으로 들어가면 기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특히 웅장한 알프스 산맥 근처로 갈수록 대륙성 기후로 바뀝니다. 이 지역의 겨울은 해안 지역보다 훨씬 춥기 때문에 만약 눈 덮인 겨울 풍경을 사랑하는 분이라면 이곳이 최적의 여행지가 될 것입니다. 특히 몬테네그로의 수도 포드고리차는 유럽에서 가장 비가 많이 내리는 도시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건조한 여름철에도 갑작스러운 소나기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도시를 여행할 때는 항상 우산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몬테네그로를 여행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는 사월 중순부터 구월까지입니다. 이 기간 동안 날씨는 쾌적하게 따뜻하며 해안 지역과 내륙 산악지대를 모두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구 번. 몬테네그로에는 아름답고 매력적인 관광지가 많다. 몬테네그로는 비록 작은 나라지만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수많은 아름다운 명소들을 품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독특한 나라의 자연과 역사적 매력을 생생히 보여주는 가장 아름다운 명소들을 함께 둘러보겠습니다. 아드리아 해안을 따라 자리 잡은 코토르 구시가는 중세시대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고대 성벽은 수많은 역사를 품고 있으며 구불구불한 미로 같은 골목을 따라 걷다 보면 마치 시간 여행을 떠난 듯한 기분이 들 것입니다. 바로 옆에는 햇살 아래 반짝이는 코토르만이 펼쳐져 있으며 물 위로 우뚝 솟은 웅장한 산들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곳은 인생샷을 남기기에 완벽한 장소이니 카메라를 꼭 준비하세요. 익숙한 관광지를 잠시 벗어나 자온마을 근처에 있는 몬테네그로 최대 규모의 동굴 중 하나인 오스트로그 동굴을 탐험해보세요. 가이드 투어에 참여하면 수천 년 동안 지하강이 조각해낸 복잡한 통로와 웅장한 동굴 공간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지하의 시원한 기온과 신비로운 분위기는 일반적인 관광지와는 완전히 다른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또한 바다를 사랑하는 분이라면 블루 동굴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 해상 동굴은 맑고 투명한 청록색 바닷물로 유명하며 배를 타고만 갈 수 있기 때문에 여행에 더욱 모험적인 재미를 더해줍니다. 이곳은 스노클링이나 다이빙을 즐기며 다채로운 해저 세계를 탐험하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고풍스러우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를 만끽하고 싶다면 여러 세기에 지어진 아름다운 마을 스베티 스테판을 방문해보세요. 현재 이곳은 고급 리조트로 탈바꿈하였으며 분홍빛 모래사장과 최고급 시설을 자랑합니다. 해가 지는 바다를 바라보며 몬테네그로 와인을 천천히 음미하고 신선한 해산물 요리를 즐기는 것, 바로 완벽한 하루의 마무리입니다. 모험을 사랑하는 분이라면 타라 협곡을 절대 빼놓을 수 없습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깊은 이 협곡은 급류 래프팅부터 번지점프까지 짜릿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장소입니다. 숙련된 모험가든 새로운 도전을 원하는 초보자든 타라 협곡은 몬테네그로의 가장 웅장한 자연 속에서 절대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팔 번. 백 년 된 수양버들 나무의 미스터리. 몬테네그로 동남유럽의 한 마을에는 백 년이 넘은 오래된 수양버들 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는 마치 샘물처럼 물을 뿜어내는 신비로운 현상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폭우가 내릴 때마다 이 나무는 줄기 속 빈 공간에서 물을 쏟아내며 그 물줄기는 약 일 점 오 미터 높이까지 솟구칩니다. 멀리서 보면 마치 작은 분수처럼 보입니다. 현지 주민들의 말에 따르면 이 나무는 약 이십 년 전 한 차례 큰 비가 내린 후부터 물을 내뿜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지역에는 나무가 많이 있지만 유독 이 백 년 넘은 수양버들 나무에서만 이런 특별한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 나무에서 쏟아지는 물줄기는 매년 약 일 점 오 미터 높이로 뿜어져 나오며 이 독특한 장면을 보기 위해 전 세계에서 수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을 찾습니다. 하지만 오늘날까지도 이 나무가 왜 이렇게 많은 물을 뿜어내는지 정확한 과학적 설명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몇몇 전문가들과 현지 주민들은 수도 포드고리차의 이 마을 아래에 여러 지하수 통로가 존재하며 그중 하나가 이 나무의 뿌리 아래를 통과해 물을 내뿜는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미스터리에 대한 나름의 해석이 있으신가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칠 번. 조류 관찰자들의 천국. 스카다르 호수는 유럽 최대 규모의 조류 보호구역 중 하나입니다. 이곳에는 무려 이백칠십 종이 넘는 다양한 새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새는 달마티안 펠리컨입니다. 이곳을 방문하는 관광객들은 전통적인 배를 타고 호수를 유유히 떠다니며 이 웅장한 펠리컨들을 가까이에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바스크오리, 왜가리, 백로, 그리고 독수리 등 다양한 조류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호수에서 해안 쪽으로 조금 더 가면 점점 더 많은 홍학들이 둥지를 틀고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울진 소금밭은 한때 지중해 최대 규모의 소금 생산지였지만 지금은 오백 마리 이상의 홍학과 최대 사만 마리의 다양한 새들이 서식하는 자연의 보금자리로 탈바꿈하였습니다. 이곳은 조류 관찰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자연 애호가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진정한 천국입니다. 육 번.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올리브나무. 몬테네그로 남부바르 마을에 있는 스타라 마슬리나 올리브나무는 무려 이천 년의 세월을 견뎌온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올리브나무입니다. 이 나무는 일부가 불에 타 손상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건재하며 광활한 올리브 밭이 펼쳐진 이 지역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르 마을은 이 고대 올리브 나무 외에도 천 년이 넘은 올리브 나무가 십만 그루 이상 자라고 있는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오 번. 몬테네그로의 교통. 몬테네그로 전역에는 총 두 개의 공항이 있습니다. 수도 포드고리차에 하나, 해안 근처 티바트에 하나가 있습니다. 이 두 공항 모두 국제선이 운항되지만 티바트 공항은 티바트, 코토르, 부드바 같은 주요 관광도시에 가까워 이용객이 훨씬 더 많습니다. 유럽에서 출발한다면 대부분의 주요 항공사인 엘오티 노르웨이 항공, 라이언에어, 에스에이에스 등을 통해 손쉽게 몬테네그로행 항공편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몬테네그로에는 몬테네그로 항공이라는 자국 국적 항공사가 있으며 유럽 내 주요 도시를 오가는 항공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크로아티아의 두브로브니크 공항으로 비행한 후 차를 타거나 버스를 이용해 몬테네그로 해안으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이 경우 약 칠십 킬로미터 거리로 자동차로는 약 한 시간 반, 버스로는 약 두 시간 반이 소요됩니다. 험준한 지형과 작은 국토 면적에도 불구하고 몬테네그로는 매우 잘 갖춰진 버스 교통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버스는 현지인과 관광객 모두가 가장 선호하는 교통수단으로 몬테네그로 전역을 편리하게 여행할 수 있습니다. 거의 모든 도시, 마을, 심지어 작은 시골 마을에도 버스 정류장이 있으며 대부분의 버스 정류장에는 소규모 카페, 대기 공간, 매표소가 마련되어 있고 도시 중심과도 멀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몬테네그로에는 주요 도시를 연결하는 소규모 철도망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관광객들은 버그라드 바르 철도를 통해 기차 여행을 시작하거나 마칩니다. 이 철도는 몬테네그로 해안 도시인 바르에서 시작해 수도 포드고리차를 거쳐 세르비아의 수도 버그라드까지 이어집니다. 이 노선은 유럽에서 가장 아름다운 철도 노선 중 하나로 꼽히며 창밖으로 아름다운 호수, 산보 협곡을 감상할 수 있는 특별한 기차 여행을 선사합니다. 버스를 이용하면 대부분의 지역을 편리하게 여행할 수 있지만 대중교통이 닿지 않는 오지나 특별한 자연 명소를 탐험하고 싶다면 차량을 렌트해 여행하는 것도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실제로 몬테네그로에서 차량 렌트는 매우 인기 있는 여행 방법 중 하나이며 특히 작은 마을이나 국립공원, 협곡, 강 등 대중교통으로 가기 어려운 곳을 여행할 때 더욱 유용합니다. 사 번 독특한 자연경관, 삼백 킬로미터가 넘는 해안선, 다섯 개의 국립공원, 그리고 수십 개의 아기자기한 도시와 마을을 자랑하는 몬테네그로가 빠르게 인기 있는 여행지로 떠오른 것은 결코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몬테네그로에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깊고 유럽에서 가장 깊은 협곡인 타라강 협곡이 있습니다. 이 장엄한 자연의 경이로움은 무려 천삼백 미터의 깊이를 자랑하며 스릴을 추구하는 여행객들과 자연 애호가들에게 완벽한 장소입니다. 코토르 만 위로 우뚝 솟아 있는 곳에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영묘인 네고슈 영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방문객들에게 몬테네그로의 역사적 유산을 소개할 뿐만 아니라 맑은 날에는 멀리 이탈리아까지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탁 트인 절경을 선사합니다. 이 나라에는 다섯 개의 인상적인 국립공원이 있으며 해안의 아름다움부터 거친 산악 지형까지 다양한 생태계를 보존하고 있습니다. 몬테네그로 전역에는 수많은 호수와 강이 흩어져 있어 카약, 수영, 카누 타기, 폭포 래프팅, 그리고 강 래프팅 같은 수상 스포츠를 즐기기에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몬테네그로에는 해발 이천 미터가 넘는 산봉우리가 놀라울 만큼 많아 전 세계의 등산객들과 산악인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겨울이 되면 이 산들은 온통 눈으로 뒤덮인 야생의 스키, 스노보드 천국으로 변신합니다. 계절에 상관없이 이곳의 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전경은 숨이 멎을 정도로 아름다워 힘들게 오른 보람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몬테네그로는 국토의 약 팔십 퍼센트가 산악 지형으로 이루어져 있어 세계에서 가장 산이 많은 나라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 웅장한 산들은 그 자체로 아름다운 풍경을 선사할 뿐 아니라 하이킹, 산악 등반, 암벽 등반 등 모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최고의 놀이터이기도 합니다. 삼 번 몬테네그로의 공용어는 몬테네그로어. 몬테네그로는 오랜 역사와 깊은 문화를 간직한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이곳을 제대로 여행하려면 현지 언어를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몬테네그로어는 이천칠 년부터 공식 언어로 지정되었습니다. 몬테네그로어는 과거 유고슬라비아 지역에서 사용되던 세르보크로아트어의 한 갈래로 풍부한 문화 유산과 오랜 역사를 지닌 언어입니다. 하지만 몬테네그로에서 사용되는 언어는 몬테네그로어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세르비아어, 보스니아어, 알바니아어, 그리고 크로아티아어도 널리 사용되고 있으며 이는 발칸반도라는 독특한 지리적 위치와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이 나라의 특징을 잘 보여줍니다. 몬테네그로의 어르신들은 흔히 러시아어나 독일어를 제이 외국어로 구사하며 젊은 세대는 대부분 영어를 능숙하게 사용합니다. 따라서 몬테네그로를 방문하는 여행객들은 언어 장벽에 대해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주요 관광지에서는 영어가 널리 사용되며 특히 관광업에 종사하는 현지인들은 대부분 영어로 원활히 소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몬테네그로어로 간단한 인사말이나 기본 표현을 배우면 여행이 훨씬 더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현지 언어를 존중하는 태도는 현지인들과 더욱 진정성 있는 소통의 기회를 열어 주며 몬테네그로 사람들의 삶과 문화를 깊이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번 요트와 초호화 리조트, 슈퍼리치들의 천국. 슈퍼리치들에게 럭셔리의 정의는 단순히 많은 자산을 보유하는 것이 아니라 희소한 경험을 누리는 것입니다. 몬테네그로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마리나와 고품질 관광 서비스를 바탕으로 상류층이 사랑하는 최고급 휴양지로 떠올랐습니다. 오리지널 트래블 매거진에 따르면 몬테네그로는 이천이십삼 년 억만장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여행지 중 하나로 선정되었습니다. 몬테네그로 티바트시에 위치한 포르토 몬테네그로 마리나는 세계적인 요트의 천국으로 불리며 사백오십 척 이상의 대형 요트를 수용할 수 있는 규모를 자랑합니다. 이곳은 무료 이십사 시간 요트 서비스와 면세 유류 공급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마리나는 과거 몬테네그로에 있던 헝가리 군사기지를 고인이 된 캐나다 억만장자 피터 뭉크가 럭셔리 요트 마리나로 탈바꿈시킨 곳입니다. 몬테네그로는 고급 호텔과 리조트를 대거 유치하며 아드리아 해안에서 빼놓을 수 없는 휴양지로 빠르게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스베티 스테판입니다. 스베티 스테판은 동일한 이름의 개인 섬에 위치한 몬테네그로 최고급 리조트이자 가장 많이 사진에 담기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스베티 스테판은 십육 세기 마을 위에 세워진 리조트로 오십 개의 객실, 세 개의 수영장, 터키식 목욕탕, 요가 스튜디오, 고급 레스토랑을 갖추고 있으며 일 박 가격은 최소 천이백 유로부터 시작합니다. 이처럼 몬테네그로는 자국의 장점을 잘 살려 빠르게 관광산업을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매년 몬테네그로를 찾는 관광객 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관광업은 몬테네그로에 약 십이억 팔천만 달러의 수익을 안겨주며 국내 총생산의 이십육 점 칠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몬테네그로 정부는 앞으로 인프라를 확충하고 관광시설을 개선하여 이 관광산업 비중을 이천이십칠 년까지 삼십 퍼센트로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일 번 몬테네그로 부동산 슈퍼리치들의 투자 트렌드 뿐만 아니라 몬테네그로는 이천십팔 년 투자 시민권 제도를 시행한 이후 많은 백만장자들이 몬테네그로 시민권을 취득하기 위해 부동산 시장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슈퍼리치들은 이곳을 제이의 집으로 삼기 위해 수백만 유로를 아낌없이 투자하며 초호화 빌라를 구입하고 있습니다. 몬테네그로의 해안 리조트들은 일반적인 임대 객실뿐 아니라 오로지 백만장자들을 위한 매매 전용 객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포르토 몬테네그로의 오 성급 호텔인 리젠트 레지던스 내에 위치한 침실 세 개짜리 아파트는 무려 이백오십만 유로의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 소유자들은 요트클럽, 스포츠 시설, 피트니스 센터, 야외 수영장, 브이아이피 라운지 등 독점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몬테네그로에서는 최고급 부동산 외에도 산이나 강 전망을 가진 고급 아파트를 약 이십오만 유로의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모나코나 프렌치 리비에라와 비교했을 때 몬테네그로의 부동산 시장은 아직 가격 거품이 크게 형성되지 않아 부담 없는 가격대의 고급 자산을 소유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곳은 풍경 또한 매우 아름답고 평화로워 휴양용 별장으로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바지를 입지 않아도 여행할 수 있는 나라 몬테네그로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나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제가 소개한 내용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이 있나요? 또는 이미 몬테네그로를 여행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공유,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 올라올 새로운 영상도 꼭 함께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